저는 수원에 살고 있는 주혜정이라는 여자입니다. 올해로 딱 40살이 되었지요. 여러분들은 혹시 피가 섞인 가족들한테 배신을 당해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도 제가 그런 일을 겪게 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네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내게 등을 돌려도 가족끼리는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 믿음이 산산이 깨져버렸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바로 제 친동생 이야기인데요. 제가 겪은 기막힌 사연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글을 적어보았습니다. 제게는 여동생이 한 명 있어요. 주혜영이라는 이름의 여동생은 어릴 때부터 저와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저와 연년생으로 태어난 혜영이는 나이 차이가 별로 나지 않아서 그런지 저를 언니로 대접해주지 않았어요. 다른 집 자매들을 보면 서로 사이가 좋아 보이는데 우리 집은 그렇지가 않았네요. 동생은 어릴 때부터 샘이 많았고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관심을 주지 않으면 못 견뎌하는 성격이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나만 보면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었지요. 아무래도 자매 사이다 보니 항상 같이 다니게 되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비교가 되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특히 내가 가진 물건들에 욕심을 많이 부렸지요. 똑같이 옷을 사줘도 언니 옷이 더 좋은 것 같다며 떼를 부리지 않나? 어쩌다가 친구들한테 선물 받은 물건도 자기가 가지고 싶다며 온 집안을 시끄럽게 했습니다. 부모님도 동생이 하도 별나게 구니까 언니인 나한테 양보를 하라고 하셨지요. 저는 어린 마음에도 그게 참 싫었습니다. 언니라는 이유로 무조건 양보하고 살아야 한다는 논리가 말이 되지 않는 것 같다고 생각했었네요. 그래서 저도 자연스럽게 동생을 멀리하게 되었습니다. 한때는 그래도 동생이니까 잘 대해줘야지 생각해본 적도 있었는데 아무리 내가 잘 대해줘도 동생이 저를 좋아하지 않으니 소용이 없더군요. 저도 그런 동생한테 지쳐서 나중에는 그냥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동생의 별난 성격은 나이를 먹어도 고쳐지지 않더군요. 내가 동생보다 먼저 결혼을 했을 때도 동생은 아무 이유 없이 내게 서운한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동생이 그동안 연애를 안 해본 것도 아니고 순서적으로도 언니인 내가 먼저 결혼을 하는 게 맞는데 언니 잘 되는 꼴은 보기가 싫었는지 괜한 심술을 부리더군요. 솔직히 말하면 동생이 뭐 때문에 심술을 부렸는지는 잘 알고 있어요. 사실 남편이 누가 봐도 잘생긴 외모에 돈도 잘 버는 능력 있는 신랑이었거든요. 그동안 만나왔던 사람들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동생도 지금까지 그렇게 멋진 남자와는 연애를 못 해보았지요. 아마 동생은 내가 너무 괜찮은 남자를 만나서 결혼을 한다는 게 샘이 났던 것 같습니다.
남편은 친구 소개로 처음 만났습니다. 개인 사업을 한다길래 그런가 보다 생각했었는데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니 은근히 알부자였습니다. 안경테를 도매로 판매하는 일을 하는데 그 일을 한 지 오래되었고 완전히 자리를 잡아서 꽤 많은 돈을 벌고 있더군요. 저는 편한 마음에 나간 자리였는데 상대방이 그런 사람인 걸 알고 나니 부담이 생겼습니다. 연애도 어느 정도 경제적인 수준이 맞는 사람이랑 해야 되는데 그 사람은 내게 너무 과분한 사람 같았죠. 그래서 저는 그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않았고 거리를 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내가 마음에 들었는지 소개로 만난 이후 끈질기게 제게 사귀자는 이야기를 하더군요. 나중에 들은 이야기인데 남편은 내가 다른 여자들과는 다르게 보였다고 했습니다. 사실 그동안 만났던 여자들은 내가 돈이 많다고 그러면 태도가 달라져서 잘 보이려고 안달이었는데 당신은 그러지 않았어. 오히려 돈에는 관심이 없는 것 같아서 나도 호기심이 생기더라고. 그런 이유로 남편은 내게 관심이 생겼고 이 여자는 꼭 잡아야겠다고 생각을 했었답니다. 암튼 결국 우리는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지요. 처음에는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막상 사귀고 보니 생각보다 괜찮은 남자더군요. 돈 많은 사람에 대한 선입견이 있었는데 남편은 의외로 소탈한 구석이 있었습니다. 명품이나 외제차 같은 걸로 사치를 부리지도 않았고 소주에 오뎅탕 먹는 걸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었지요. 잘생긴 얼굴에 다정한 성격까지 갖춰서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었네요. 그렇게 연애를 하다가 결혼을 하게 되었고 우리는 친정 근처에 신혼집을 구해서 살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직업 때문에 출장이 많았어요. 특히 안경테 공장이 많이 모여있는 대구로 출장을 자주 갔었지요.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데 남편은 새로운 제품이 나오면 공장에서 직접 확인을 해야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었습니다. 그렇게 직접 발로 뛴 덕분에 남들보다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었다고 하더군요. 워낙 출장이 잦다 보니 신혼 초에는 저도 몇 번 따라가 본 적이 있었지요. 그런데 거리도 멀고 가봤자 남편이 볼일 보는 동안에 저는 마땅히 할 일이 없어서 지루하기만 하더군요. 그래서 나중에는 남편이 같이 가자고 해도 내키지 않아서 혼자 가라고 했습니다. 한 달에도 몇 번씩 출장을 가는데 그럴 때마다 일일이 따라다니는 것도 일이더군요. 그렇게 결혼 생활을 하다가 저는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임신을 했다는 소식에 남편은 정말 뛸 듯이 기뻐하더군요. 드디어 아빠가 된다며 동네방네 소문을 내고 다녔습니다. 틀림없이 잘생긴 아들이 태어날 것이라며 이름도 벌써 지어놓았다고 하더군요. 결혼 전부터 남편은 딸보다는 아들을 원했거든요. 아들 귀한 집안의 장남으로 태어난 남편은 적어도 아들 한 명은 낳아야 체면이 선다고 했습니다.
떡두꺼비 같은 아들은 남편의 바람이기도 했고 시부모님의 소원이기도 했었지요. 하지만 남편의 기대와는 반대로 저는 저를 꼭 닮은 딸을 낳았습니다. 아이가 태어나자 남편은 딸이어도 상관없다고 말을 하긴 했지만 서운한 표정을 숨기지는 못하더군요. 그런 남편의 태도에 저는 괜히 죄인이 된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옛말에 첫째 딸은 살림 미천이라고 하잖아. 둘째는 당신 원하는 대로 아들 낳아줄 테니 너무 서운해하지는 마. 라고 말해주었네요. 하지만 바람과는 달리 우리 부부에게는 둘째가 잘 들어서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지내다 보니 어느 순간 남편도 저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더군요. 사실 출산 후 몇 년간은 저도 혼자서 아이 돌보고 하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육아가 힘들다고는 들었지만 그렇게 사람 혼을 쏙 빼놓는 일인 줄은 몰랐네요. 잠시도 쉴 틈이 없었고 그러다 보니 내 한 몸 꾸미고 할 시간도 없더군요. 몸이 힘들다 보니 옷도 제일 편한 옷 한 벌로 며칠씩 입고 다니게 되고 미장원에 갈 시간도 없어서 머리카락은 항상 푸석하고 부시시했었지요. 그런 저를 보고 남편은 요즘 당신 꼴이 말이 아니야. 아무리 정신이 없어도 좀 꾸미고 다녀. 옷이 그게 뭐야. 남들이 보면 남편이 돈도 못 벌어다 주는 줄 알겠다. 라고 하더군요. 저는 남편의 말을 듣고 서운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루 종일 아이 돌보고 하려면 거울 볼 시간도 없어. 체력적으로 힘들기도 하고. 게다가 나도 이제 나이를 먹었더니 얼굴에 주름도 생기고 예전 같지가 않아. 그러자 남편이 뜬금없이 처제는 아직 예쁘잖아. 당신 처제랑 한 살밖에 차이 안 난다며. 라며 동생 이야기를 꺼내더군요. 처녀랑 아줌마랑 같아. 걔는 아직 결혼을 안 해서 그런 거고 나는 애 키우는 아줌마잖아. 다르긴 뭐가 달라. 바쁘다는 건 핑계고 당신이 게을러서 그런 거야. 그 말을 들으니 정말 속상한 마음뿐이더군요. 내가 힘들다는 걸 아무리 하소연해보아도 남편 귀에는 핑계로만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 와중에도 저는 딸아이 기저귀를 갈고 있었고 남편은 남일처럼 멀뚱멀뚱 보고만 있더군요. 저는 그런 남편이 얄미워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내 마음은 조금도 이해해주지 않는 남편이 원망스럽더군요. 동생이랑 비교하듯이 말을 한 것 때문에 더 신경이 쓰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없는 시간을 쪼개서 미용실도 다녀오고 옷도 신경 써서 입기 시작했었지요. 하지만 남편은 전혀 눈치채지 못하더군요. 일부러 보란 듯이 남편 앞에서 머리를 쓸어 넘기기도 했었는데 남편은 그런 저를 쳐다도 보지 않았습니다. 귀찮다는 듯이 밥이나 달라고 하더군요. 그런 남편의 태도에 저는 꾸미는 걸 관두고 그냥 편하게 다니기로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도 잘해보려는 마음이 사라지더군요. 결국 우리는 더 이상 서로에게 매력을 느끼지 못하고 부부간의 잠자리도 거의 갖지 않는 사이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냥 이렇게 사는 게 내 팔자려니 생각하며 포기하고 지냈지요. 남편의 애정은 바라지도 않았고 딸아이 커가는 거 보면서 보람을 느끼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남편이 평소와는 다른 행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 수입을 내가 관리하고 있었는데 하루는 남편이 돈이 필요하다며 목돈을 한꺼번에 가져가더군요. 어차피 남편이 벌어온 돈이고 관리만 내가 하고 있는 거라서 못 줄 이유는 없었지만 평소에 하지 않던 행동이라서 저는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사업상 필요한 돈은 남편이 따로 관리를 하고 있었고 그 돈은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저축해두고 있던 돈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남편에게 혹시 사업이 잘 안 되고 있는 거냐고 물었는데 그건 아니고 개인적으로 쓸 일이 있어서 그런 거라고 했습니다. 남편 말대로 사업은 큰 어려움 없이 잘 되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수입이 늘어서 사업을 더 확장해야 되겠다고 할 정도였죠. 그런데도 남편은 그 뒤로도 몇 번 더 저축 통장에 손을 대더군요. 나중에는 아예 통장 관리를 자기가 하겠다며 카드랑 통장을 가져가 버렸습니다. 개인적으로 쓸 일이 뭐냐고 물어보아도 남편은 속 시원히 대답해주지 않더군요. 자꾸 캐물었더니 남편이 짜증을 내어서 더 물어볼 수도 없었네요. 그래서 저는 어차피 당신이 벌어온 돈이니까 당신 마음대로 하라며 신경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이상한 행동은 그것뿐만이 아니었지요. 남편은 왠지 전보다 출장을 더 자주 가는 느낌이 들더군요. 게다가 전에는 출장을 가도 당일에 꼭 올라오곤 했었는데 1박을 하거나 아예 며칠씩 머물다가 오는 날도 많아졌습니다. 사업을 더 키우게 되면서 새로운 거래처를 확보하느라고 그런 거라고 말을 하더군요. 그러다 보니 남편이 집에 있는 날보다 밖에서 자고 들어오는 날이 더 많았습니다. 저는 어쩐지 이상한 기분이 들었지만 남편이 하는 일에 방해가 될까봐 별로 간섭은 하지 않았네요. 그러다가 하루는 남편이 출장을 간다 그러길래 나도 같이 가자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조금 당황해하면서 가봤자 당신은 지루하기만 할 텐데 그냥 집에 있는 게 어때? 애는 누가 보고? 라고 말을 하더군요. 아이는 친정에 맡기면 돼. 오늘 올라온다며. 당신 요즘 힘들게 일하는 것 같아서 내가 옆에서 비서 노릇 좀 해주려고. 말은 그렇게 했지만 사실은 남편이 나 몰래 허튼 짓 하고 다니는 게 아닐까 싶어서 따라 나서기로 한 거였죠. 내 말에 남편은 더 이상 거절하지 못하고 함께 가자고 했습니다. 그렇게 오랜만에 아이도 없이 남편과 둘이서만 차를 타고 출장을 갔습니다. 그러다 보니 신혼 때 생각도 나고 어쩐지 데이트하는 기분이 들기도 하더군요. 아이 낳고 멀리 가본 적도 없었는데 집을 떠나 바깥바람 쐬고 나니 기분 전환도 되어서 저는 괜히 들뜨는 마음이 들었지요. 한참을 달려 대구에 도착을 했고 남편이 볼일 보러 간 동안에 저는 차 안에서 남편을 기다렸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려 의자를 뒤로 젖히고 깜빡 잠이 들었지요.
그러다가 손에 쥔 휴대폰이 바닥으로 떨어져서 고개를 숙여 바닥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제 눈에 뭔가 이상한 것이 보였지요. 의자 아래에 반짝거리는 게 보여서 자세히 살펴보았더니 여자 귀걸이가 하나 놓여져 있더군요. 저는 귀를 뚫지 않았기 때문에 귀걸이를 할 일이 없었습니다. 따라서 그 귀걸이는 제 것이 아니었고 남편이 하고 다니는 것도 당연히 아니었지요. 화려한 스타일로 봐서는 여자 귀걸이 같았는데 이게 왜 남편 차에 떨어져 있는지 모를 일이었습니다. 순간적으로 저는 이상한 예감이 들었고 그 귀걸이를 핸드백 안에 챙겨두었지요. 그리고 남편이 올 때까지 저는 혼자서 이런저런 생각을 했습니다. 사업상 만나는 사람 중에 여자가 있을 수도 있고 차를 함께 탈 일도 있겠지요. 그런데 그런 게 아니라면 어떻게 해야 되나 싶어서 걱정이 되었습니다. 남편한테 물어보고 싶었지만 혹시라도 안 좋은 이야기를 듣게 될까봐 겁이 나서 물어보지 못했네요. 볼일을 보고 돌아온 남편은 제 표정을 보더니 왜 그렇게 얼굴이 굳었어? 피곤해서 그래? 아, 그러니까 내가 따라오지 말랬잖아. 라고 하더군요. 남편의 말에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고 그렇게 우리는 수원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남편과 함께 아이를 데리러 친정집으로 갔었지요. 엄마도 내 얼굴을 보더니 표정이 안 좋다며 무슨 일이 있냐고 묻더군요. 저는 그냥 피곤해서 그런 거라며 아무 일도 없다고 했지만 머릿속에는 온통 귀걸이 생각뿐이었습니다. 엄마는 시간도 늦었으니 집에 가서 밥 차리려면 힘들겠다며 저녁을 먹고 가라고 하더군요. 남편은 빨리 집에 가고 싶은 눈치였지만 저는 마침 배도 고프고 해서 그러겠다고 했습니다. 오랜만에 엄마가 차려주는 밥을 먹으니 괜히 울컥한 마음이 들더군요. 이런저런 생각이 많다 보니 마음이 약해져 있었습니다. 엄마도 뭔가 안쓰러운 생각이 들었는지 반찬을 덜어주며 많이 먹으라고 하더군요. 그런데 그때 외출했던 여동생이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밥을 먹고 있는 우리를 보더니 나한테는 아는 척도 하지 않고 남편한테 가서 반갑게 인사를 하더군요. 평소 같지 않게 애교 섞인 목소리로 남편한테 인사를 하는데 내가 알던 동생이 맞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편으로는 둘이 별로 마주친 적도 없었는데 언제 저렇게 친한 사이가 되었나 싶어서 이상한 기분도 들었네요. 그런데 그때 동생의 귀에 걸려있는 귀걸이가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한쪽은 어디로 갔는지 왼쪽 귀에만 귀걸이를 끼고 있었는데 자세히 봤더니 남편의 차 안에서 발견한 그 귀걸이랑 똑같은 모양이더군요. 게다가 동생의 옷차림을 다시 봤더니 명품 가방에 손목에는 비싼 시계를 차고 있었습니다. 마땅한 직업도 없이 아르바이트로 생활하고 있는 동생이 자기 돈으로 사기에는 비싼 물건들이었죠. 저는 화가 머리끝까지 났지만 애써 마음을 진정시키고 혜영이 너 그 가방 어디서 났어? 그거 비싼 거잖아. 네 돈 주고 산 거야? 라고 물어보았지요. 그러자 동생이 왜? 부러워? 비싼 거 맞아. 사실 내가 호구 하나 잡았거든. 그 남자한테 뜯어낸 거야. 라고 하더군요. 그 말을 하면서 동생은 아무도 모르게 슬쩍 남편을 쳐다보면서 짓궂은 표정을 짓더군요. 남편과 동생을 주시하고 있었던 저는 그 표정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그 상황이 불편했는지 안절부절 못하는 모습이더군요. 모든 정황을 눈치챈 저는 다짜고짜 동생에게 다가가서 머리채를 휘어잡았습니다. 그러자 동생이 뭐하는 짓이냐며 소리를 지르더군요. 그래서 저는 가방 안에 넣어두었던 귀걸이를 꺼내서 동생한테 집어 던졌습니다. 뭐하는 짓이냐고? 그럼 넌 뭐하는 짓인데? 이거 네 거 맞지? 네 귀걸이가 왜 저 인간 차 안에서 나왔는지 어디 설명 한번 해봐. 내 말에 동생이 놀란 표정을 짓더군요. 그리고 당신 요즘 돈 쓸 데 있다더니 그거 전부 혜영이한테 준 거였어? 둘이 도대체 무슨 사이야? 어디 변명이라도 한번 해보라고. 일이 그렇게 되자 엄마가 동생에게 다가가더니 언니 말이 사실이야? 아니지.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형부랑 그럴 수가 있어? 라고 물었습니다. 갑자기 벌어진 일에 엄마는 손을 덜덜 떨고 계시더군요. 가방이랑 시계 형부가 사준 거 맞아. 그런데 엄마는 거기까지만 듣고 동생의 등짝을 후려쳤습니다. 네가 인간이냐며 어쩌자고 그런 짓을 했냐고 동생을 혼내시더군요. 그러자 동생이 아니 그런 게 아니라고 말을 끝까지 좀 들어봐. 나도 할 말이 있어. 라고 하더군요. 동생이 그렇게 말을 하자 남편이 갑자기 벌떡 일어나더니 처제, 그 말은 안 하기로 했잖아. 나랑 약속한 거 잊었어? 라고 하더군요. 형부는 이렇게 된 마당에 뭘 숨겨요. 숨긴다고 될 일은 아닌 것 같고 이렇게 된 거 전부 털어놓을게요. 동생은 그렇게 말을 하고 나서 제게 휴대폰을 내밀더니 거기에 찍힌 사진을 보여주더군요. 사실 몇 달 전에 대구에 친구 만나러 갔었는데 거기서 우연히 형부를 봤어. 그런데 형부가 다른 여자랑 같이 있는 걸 보고 내가 몰래 사진을 찍어두었지. 동생의 말을 듣고 저는 기가 막혀서 말이 나오지 않더군요. 동생이 본 그 여자는 남편이 출장지에서 몰래 만나던 내연녀라고 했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동생이 남편을 찾아가서 협박을 했다고 하더군요. 비밀을 지켜주는 조건으로 동생은 남편한테 돈을 받기로 했고 그 돈으로 가방이며 시계를 산 거라고 했습니다. 돈이 떨어지자 동생은 다시 남편을 찾아가서 사진을 언니한테 보여줄 거라며 협박을 했고 그때마다 남편은 거절하지 못하고 돈을 줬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동생 귀걸이가 남편 차 안에 떨어져 있었던 거지요. 동생이 모든 걸 폭로해버리자 남편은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고개를 푹 숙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다리에 힘이 풀려서 털썩 주저앉아 버렸지요. 엄마도 기가 막혔는지 입을 딱 벌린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남편과 이혼을 하게 되었네요. 아이는 내가 키우기로 했고 남편은 거액의 위자료와 양육비를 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동생과도 인연을 끊었지요. 바람을 피운 남편도 미웠지만 그 사실을 숨겨주고 돈을 챙기려고 했던 동생의 행동도 용서 못할 짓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언니를 생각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그렇게 행동하지는 않았겠지요. 언니의 불행을 이용해서 자신의 이익을 챙기려고 했던 동생이 정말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동생은 뒤늦게 자기가 잘못했다며 제게 싹싹 빌었지만 아마 당분간은 용서하기가 힘들 것 같네요. 지금은 힘들었던 일 다 잊고 마음 추스리면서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 털어놓고 나니 저도 마음이 한결 가볍네요. 지금까지 이야기 들어주신 여러분들께 고맙다는 말을 전합니다.